베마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로트 채널의 유희왕 개봉 영상입니다. 이번에 개봉해볼 상품은 레어리티 컬렉션 쿼터 센츄리 에디션을 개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유기오 페스티벌 부산 이천이십삼에서 선행 발매된 제품을 구해보았는데요. 저는 십일일과 십이일 이틀 동안 참가해서 여섯 박스를 구했습니다. 이번 레어리티 컬렉션의 가장 큰 특징은 드디어 한글판으로 쿼터 센츄리 시크릿 레어와 컬렉터즈 레어를 볼 수 있게 된 점인데요. 컬렉터즈 레어의 경우 이전부터 한글판으로는 나오지 않았는데 드디어 나오게 되었네요. 이 점은 이십 주년 시크릿 레어가 나오진 않았지만 이번에 나오게 된 점도 마찬가지인 부분입니다. 레어리티 컬렉션 시리즈인 만큼 현 듀얼 환경에서 많이 사용되는 카드가 각종 범용 카드들이 재록되었습니다. 그리고 수록 카드 중에서 황금경 엘드리치와 트로이메어 유니콘의 어나더 일러스트가 수록되었는데요. 해외판 맥시멈 골드 엘도라도에서 어나더 일러스트로 수록되었었는데 드디어 한글판으로도 나오게 되었습니다. 이번에 개봉할 것은 여섯 박스! 그럼 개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개봉해보면 한 박스에 열다섯 팩이 들어있습니다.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일곱 팩은 한 팩씩 손으로 뜯어보고 남은 여덟 팩은 한꺼번에 뜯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팩입니다. 첫 번째 팩에서는 수왕 알파 슈퍼레어, 비전 히어로 화리스 슈퍼레어, 파이어리테일 카구야 울트라 레어, 금지된 일적 시크릿 레어가 나왔습니다. 늑지의 도로곤 슈퍼레어, 욕망과 탐욕 항아리 슈퍼레어, 트로이메어 유니콘 울트라 레어 기존 일러스트네요. 강제 탈출장치 시크릿 레어가 나왔습니다. 알버스의 낙연 슈퍼레어, 이펙트 벨러 슈퍼레어, 무한포영 울트라 레어, 서몬 리미터 시크릿 레어가 나왔습니다. 신성 마황후 셀레네 슈퍼레어, 증언 슈퍼레어, 마음의 변화 울트라 레어, 마스크드 히어로 다크로우 시크릿 레어가 나왔습니다. 스트라이커 드래곤 슈퍼레어, 욕망과 탐욕 항아리 슈퍼레어, 아티팩트 롱기누스 얼티미트 레어, 프레데터 플랜츠 드라고스타페리아 시크릿 레어가 나왔습니다. 코드토커 인버트 슈퍼레어, 디보 푸른눈 슈퍼레어, 삼전해제 울트라 레어, 붉은 눈의 강염용 엑스트라 시크릿 레어가 나왔습니다. 손으로 뜯는 마지막 일곱 번째 팩입니다. 마지막 팩에서는 잭나이츠 파라디온 아스트람 슈퍼레어, 마도사의 심판 슈퍼레어, 용암마신 라바골렘 Ultimate Rare, 의식의 밑준비 Secret Rare가 나왔습니다. 일곱 팩에서는 Extra Secret Rare 한 장과 Secret Rare가 여섯 장, Ultimate Rare 두 장과 Ultra Rare 다섯 장, Super Rare가 열네 장 나왔습니다. 남은 팩도 한꺼번에 개봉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남은 여덟 팩을 한꺼번에 개봉해 보았습니다. 빠르게 넘어갑니다. 히트소울 슈레, 알파 슈레, 퍼시먼트 Ultra Rare, 디멘션 어트랙터 이십오 주년 Secret Rare가 나왔습니다. 프리즈마틱 Secret Rare와 거의 비슷해 보이지만 여기를 보시면 이십오 주년 로고가 있는데요. 다행히 어트랙터 이십오 주년 Secret Rare가 나왔네요. 아, Quarter Century Secret Rare라 부르죠. 그리고 에클레시아 슈레, 롬파이어 슈레, 갱나이츠 파라디온 아스트람 Collector's Rare가 나왔습니다. 빙결계 시크, <laughs> 나균 슈레, 조사 슈레, 스트라이커 드래곤 Collector's Rare가 나왔고요. 지명자 시크, 윈 슈레, 라바골렘 슈레, 니비루 울레, 차원장벽 Secret Rare, 에클레시아 슈레, 명출 슈레, 라이싱용 구체형 Ultimate Rare, 라이팅 스톰 Secret Rare, 아르테미스 슈레, 화석두사 슈레, 엘드리치 Ultra Rare, 네, 원본 일러네요. 해피의 깃털 눈보라 Secret Rare, 디코토커 히트소울 슈레, 명추리 슈레, 누토스 울레, 기랑승부 시크, 요한 슈레, 애프터글로우 슈레, 코토커 인버트 Collector's Rare, 마지막으로 섀도르크 Secret Rare가 나왔습니다. 한 박스에서 나온 카드들입니다. 한 팩에 Secret Rare 한 장, Ultra Rare 한 장, Super Rare 두 장이 들어가는데요. Secret Rare 자리에는 Quarter Century Secret Rare나 Extra Secret Rare가, Ultra Rare 자리에는 Collector's Rare나 Ultimate Rare가 들어가기도 합니다. 그래서 Quarter Century Secret Rare 한 장, Extra Secret Rare 한 장, Secret Rare가 열세 장, Collector's Rare 세 장, Ultimate Rare 세 장, Ultra Rare 아홉 장, Super Rare가 서른 장이 나왔습니다. 여섯 박스에서 나온 Quarter Century Secret Rare와 Extra Secret Rare 카드입니다. Quarter Century Secret Rare로 인스펙트 보더와 디멘션 어트랙터, 알버스의 나균, 신성망후 셀레네, 마음의 변화, 섀도루크가 나왔고요. Extra Secret Rare로는 아티팩트 롱기누스, 붉은 의 강염룡, 시오로페골 딩기루스, 스트라이커 드래곤, 금지된 일적, 빙결계가 나왔습니다. 여섯 박스에서 나온 Collector's Rare 카드입니다. 총 열여덟 장이 나왔는데요. 개인적으로는 원시생명체 니비루 Collector's Rare가 가장 마음에 듭니다. 여섯 박스에서 나온 Ultimate Rare 카드입니다. 총 열여덟 장이 나왔는데요. 트로이메어 유니콘의 Another 일러스트 버전이 나와서 굉장히 기쁩니다.
여섯 박스에서 나온 시크릿 레어 중에서 몬스터 카드를 모아보았습니다. 이펙트 벨러나 증식의 지, 니비루 등은 시크릿 레어가 나왔는데 아쉽게도 개인적으로 찾던 하루라는 시크릿 레어가 나오진 못했네요. 여섯 박스에서 나온 시크릿 레어 중 마법 함정 카드를 모아보았습니다. 졸부와 겸의 항아리와 카오스 테리토리, 금지된 일격 등의 시크릿 레어 카드가 나왔습니다. 여섯 박스에서 나온 울트라 레어 카드를 모아보았습니다. 총 쉰네 장이 나왔는데요. 겹치는 카드가 꽤 많이 보입니다. 하지만 다운워드 메이션이나 피안의 흑천사 케로비니 등이 한 장씩만 나온 건 좀 의외네요. 비록 한 장뿐이지만 찾던 카드 중 하나인 트로이메어 유니콘의 어나더 일러스트 버전을 뽑을 수 있어서 다행이라 생각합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시청해주신 분들 모두 원하시는 카드를 뽑을 수 있으시길 바랍니다. 그럼 뱀바.